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아주 맛있는 굴밥을 준비했습니다. 요즘은 굴이 깨끗한 편인데요. 게 중에 그 껍데기가 붙어 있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될 수 있으면 이렇게 하나하나 만져가면서 골라내시는 게 좋아요. 여기 이 껍데기가 있죠? 물에다 소금 한 술을 넣고 굴을 넣고 이렇게 해서 해감과 조그만 껍데기 조각들을 제거해 보도록 할게요. 이번 굴이 지저분해서 한 3번 정도 씻어야 되겠네요. 무 300g을 썰고 표고버섯도 두꺼우니까 반 포를 떠서 깨끗하게 씻어놓은 굴에 밑간을 해보겠습니다. 참기름 1테이블스푼, 그리고 생강즙 갈아 놓은 거, 약간 굴에서 비린내가 날 수 있으니까 생강즙 갈아 놓은 거 약간을 넣어서 이렇게 버무려 놓으면 굴밥이 한결 맛있어요. 비린내도 안 나고요. 이제 밥을 안 쳐볼게요. 무채 썰은 거 일부를 밑에다 깔고요. 쌀 2컵이에요. 평소에 일반 밥 하실 때보다 물을 좀 덜 넣으시고, 왜냐하면 굴에서도 물이 나오고 무에서도 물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많이 넣으시면 밥이 질게 돼요. 그래서 평소보다 조금 물을 덜 하신 다음에 물을 깔고요. 표고버섯도 올리고 굴을 올려요.
굴을 올린 다음에 다시마를 얹어서 전기밥솥에 백미 캐석으로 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달래 껍질이 이렇게 말라서 속이 뱄어요. 그래서 이렇게 어느 정도 벗겨주셔야 맛있는 양념장을 드실 수 있어요. 달래 양념장을 만들어 볼게요. 달래 썰은 것과 파, 마늘, 고춧가루, 홍고추 1개 다진 거, 깨 2테이블스푼, 참기름 2테이블스푼, 맛술 1테이블스푼, 그리고 간장, 진간장을 넣을 건데요. 너무 많이 넣지 마시고요. 너무 많이 넣으면 이게 나중에 절여져 가지고 국물이 너무 많아지거든요.